일주일에 한 번은 매주 월요일마다 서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공휴일이나 주말도 서고, 내가 몇 대 맞을지를 알고 맞으면 버티는데 암만 아파도.
벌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최호진 선생님 맞으시죠?
네, 예, 네, 예, 예.
아,
예. 아유, 이른 아침부터 오시느라 고생 많으세요.
되게
아이, 뭐 그냥 대학병원이 항상 뭐 빨리빨리 스케줄 시작이 되니까.
아침에 보통
뭐 6시, 7시 전후로 입원 환자들 밤 사이에 이런 거 체크하고, 전공의들이 이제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바빠졌죠. 8시 반에 이제 저희 전체 컨퍼런스, 외래는 9시 뭐 간단하게 뭐 먹고 나오는.
아침은 드셨어요? 집에서 드시고 병원에
예, 예. 요새 당직을 서니까 병원에서 30분 정도 걸립니다.
출근은 차는 뭐예요?
그것까지 얘기해야 돼요.
<laughs> 보통 어떤 환자분
<laughs> 아, 저희 한양대 구리병원 경기 동북부 지역의 주요 거점 구리 지역, 남양주 지역뿐만 아니라 경기도 동북부, 또 강원도 지역, 또 중랑구 지역까지, 특히 뭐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남양주 지역에 많은 인구가 급증하고 있어서 저희 병원이 하는 일도 더 많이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당직은
거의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서고요. 가끔 이제 크리스마스 날이라든지 설 연휴 중에 하루라든지 해서 이벤트 있을 때는 또 아랫 연차들이나 뭐 아래 스태프 선생님들하고 같이 나눠서 주말도 하루 한 달에 한 번 정도 서고 있어요.
다음 날을 쉬시는 거예요?
그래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보통은 뭐 좀 일찍 일정은 마무리하죠. 10개월, 11개월 돼가잖아요. 처음에는 저희가 당직 서고 그 다음 날도 별 차질 없이 그대로 외래도 보고 했었는데 이제 다들 지쳐가니까 외래는 조금 줄여가고 있고, 대신에 입원한 치료나 차질 없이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년째 계시?
전문의 따고 2010년도, 지금은 연수로는 16년, 제 밑으로 한 분밖에 없, 총 5분의 교수님 계시고 넘버 4입니다.
후배분들도 되게 많이, 다른 분들도 다 당직
50대 중반의 교수님들부터 제 밑에까지 다 당직 서고 있습니다.
한마디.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조금, 잠깐만요. 뭐 다들 같이 고생하고 있고
여기 뭐 댁은
<laughs> 뭐 선릉역 쪽에 있어요.
출퇴근 시간
30분 정도? 35분 정도.
버스나 지하철로
약속이 있거나 이럴 때는 퇴근할 때 가끔은 독서 뭐 이러면은 다들 욕할 것 같고, <laughs> 아주 솔직한 취미 활동으로는 웹툰 좀 보고 있습니다.
쉬실 때는 뭐
현실에서도 생각할 게 많은데 작품에 대해서도 막 생각을 하는 게 스트레스 받아서 그냥 요새는 그냥 아주 화끈한 애니메이션이나 마블 시리즈 같은 킬링 타임용 그런 거까지 얘기해야 되나요?
최근에 웹툰
<laughs> 요새 안 그래도 비용이 좀 들어서 고민인데, 나 혼자 레벨업 이런 거 뭐 화산 전생 지금 시즌이 끝나서 지금 좀 공허한데, LG 디스플레이 회사 스토리의 상남자?
아니 뭐 과장님은 뭐
약간 차가운 도시남, 겉은 차가워 보이시지만 내면은 굉장히 따뜻한 전혀 없으시고요.
직장 내 괴롭
항상 맛있는 간식이랑 이런 과장님을 찾는 환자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또 당직과 함께 고생이 많으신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하셔서 <laughs> 저희 신경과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몇 년.
네, 4, 5년 지금.
이동해 볼까요? 제가 차를 뺄 테니까 타시는.
양보 운전 많이 하세요?
아니요. <laughs> 내비에 운전 점수한테 그렇게 썩 좋지는 않던, 과속 아주 즐기진 않지만 시간에 쫓겨서 살다 보니 학원은 다녔고요.
운전은 어디서 배우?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최근 1, 2년 사이는 영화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운동은 몇 치세요?
골프 백돌입니다.
집은
다가는 다른 데 있고 <laughs> 애들 교육 때문에 전세입니다. <laughs> 한 명은 뭐 입시 받고요.
자녀는 지금
그리고 한 명은 이제 고2 올라갑니다. 아들 둘이고요.
교육 철학이
그냥 열심히 해라는 건데 뭐 그건 절대 아닙니다.
건강하게만 자라고.
<laughs> 근데 다들 열심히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많습니다.
MBTI는 T,
그거 같으세요? ENTJ 우리 큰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여행이라는 거는 쉼이 아니냐고. 몇 시에 아침 일어나서 딱 호텔 조식 먹어야 되고 A, B, C, D인가 다 가야 되고 뭐 특별히 가리는 건 없고요.
음식은
엽기 시리즈 이런 거 먹으면은 사람이 추해지다. 땀이 막 뻘뻘 나서 나는 맛있게 먹고 있는데 막 사람들이 하도 괜찮냐고 안부를 물어봐서 <laughs> 매운 음식은 잘 안 먹습니다.
주량은 이상범 선생님이 2병 마시.
그냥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제가 이상범 선생님 무릎에 재운 적은 몇 번 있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작년에 이쪽으로 새로 이전하면서 뭐 시설도 깔끔해지고 주차 시설도 넓어져서 저 개인적으로 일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환자들한테 뭐 어떤
지역사회에서 치매 예방사업, 또 홍보사업, 치매 자원봉사자 모집, 또 치매 안심마을 이런 것들 진행하는 부분이 있고, 치매센터 직원들이 지역사회에서 선별검사에서 인지기능 저하가 나오신 분들을 제가 일주일에 수요일마다 와서 오전부터 하루 종일 진료 보면서 저희 그분들 면담하고 또 인지기능 검사도 수행하고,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병원에 가셔야 될 분들은 이제 연계를 하고요. 아니면은 경도인지장애 중에서 좀 심하지 않은 분들은 1년 후, 2년 후 재검 이제 등록하면서 리스트가 되고, 얼마 전까지는 경도인지장애 환자는 특별히 해드릴 게 없었지만 이제 새로운 치료제도 나오고 약물 치료제라든지 여러 가지 약제도 이제 옵션이 생겨서 경도인지장애 중에서 조금 치매로 넘어갈 위험이 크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또 병원 연계를 국가 지원 사업과 연관성 이렇게 따로 연계 없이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치매 환자를 이 검진 사업을 통해서 진단을 하면 그걸 등록 관리하는 이제 부분도 있고, 경도인장애나 초기 치매 환자들 쉼터 프로그램 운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복지적인 부분 서포트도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례관리, 특히 이제 뭐 부부 치매, 독거노인 치매 이런 경우는 스스로 이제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사례관리위원회 통해서 여러 가지 의학적 또 복지 쪽 관리하고, 이런 부분 또 의학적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조기검진 사업도 여기 검진 프로그램도 제가 참여하고 또 사례관리위원장으로서 사례관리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병원 차원에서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지금 치매 안심센터는 전국적으로 보건소 단위로 한 250개 이상의 보건소 단위로 지역 거점 의료기관과 협약병원을 맺어서 저희가 파견이 나오는 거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치매 전문성을 가지는 신경과 또는 정신과 선생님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신경과 정신과 전문의가 부족한 비수도권 지방지역 같은 경우는 치매의사 전문화 교육을 이수한 타과 선생님들도 많이 참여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행복한 기억 찾기, 그래서 치매에 대한 거부감 줄여드리기 위해서 인테리어를 많이 했고, 이쪽은 이제 회의시설. 잠겼네. 저희가 남양주 치매센터 또 보건소에서 자랑하는 경도인지장애 환자들 운동 프로그램, 뭐 안마의자, 치매에 대해서 진단받고 그렇게 기분 좋은 공간이 아닐 수 있는데 그런 치매 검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운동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진행을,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경도인지장애 환자분 좀 심한 분들 아니면 초기 치매, 이런 분들의 이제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직접 만든 작품들, 뭐 음악 교육, 미술 교육, 또 이런 저기 공예 교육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 교육할 때 저희 실봇 로봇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체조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르신들 흥미도 유발하고 또 좀 교육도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사람이 부족하다 보니까 사실 방학 기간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쉼 없이 계속 이게 한 두세 달 쉬고 오시면은 유지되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종종 발견이 돼서 이렇게 예산이 충분히 지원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 하시고.
최근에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추경 예산 많이 나오던데 좀 신경을 써. 어떤 증상이 있으세요?
파킨슨 진단받았고 저 전립선 암 수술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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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 6년 전에. 근데 그 이후로 참 똑똑하고 빠른 사람이었는데 조금 어둔해지더라고요.
음,
그러더니 몇 년 전에 이제 걷는 게 파킨슨 환자같이 막 앞으로 걷고 그랬는데 집에서 이제 미끌하면서 현관에서 살짝 쓰러졌어요.
음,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애들이 이제 병원을 데려갔죠.
음.
그래도 밤 새신 거
뭐, 네, 제가 병원에서 지냈죠.
보통 얼마나
일주일에 한 번은 매주 월요일마다 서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공휴일이나 주말도 서고.
되게 힘드시.
그쵸. <laughs> 저희도 힘들지만 지금 병원에 못 돌아오고 있는 이제 젊은 전공의들 분들 또 환자분들 생각하면 이게 빨리 해결이 돼야 되고요. 이제 전공의들이 같이 근무할 때는 가끔 스텝이 당직을 서는데 뭐 이렇게 자주 서진 않았죠. 그것도 뭐 연례행사급이었는데 지금 뭐 일주일에 한 번 내가 몇 대 맞을지를 알고 맞으면 버티는데 암만 아파도 이 정도는 됐을까요?
또 일하러 가셔야 된다면서요?
그쵸. 그 다음에 아침 또 스케줄 또 일은 또 계속 돌아가니까.
마지막
지금 신경과학회 또 신경과 의사회가 야심차게 이제 뇌잘알TV 준비하고 있어서 화이팅 하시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졸리시는 것 같은데 얼른 일하러 가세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예.